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축복합니다. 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 먼저 전천전 띄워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겠죠. 첫 부분에 삼 번 줄, 이 번 줄 칠 플랫에서 일 번 손으로 팔 플랫, 그 다음에 십 플랫까지 슬라이딩. 다시 한번 칠 플랫, 팔 플랫, 십 플랫 슬라이딩. 이걸 두 번 하는데 두 번째 돌 때는 두 번을 치죠. 앞 첫 부분은 목가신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둘, 셋. 두 번째 이렇게 두 번 치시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도 똑같이 바, 일때는 이때는 치면서 슬라이딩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때 이 박 삼 연음이 돼요. 따다 전부 한마디가 다 이 박 삼 연음이면 나도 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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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칠 하면서 일 번 줄 팔, 칠 중심 이동해주고 이 번 줄 팔 이렇게 되죠. 다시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롱 톤이 한마디 끌어주시고, 자, 일단 운지를 여기서 이제 코드 톤이 G 마이너 운지인데 G 마이너에 이 G 마이너 톤 이렇게 되는 G 마이너의 그 코드 톤을 잡아주시고 삼 번 줄, 아니 사 번 줄 팔 플랫, 삼 번 줄 칠 플랫, 이 번 줄 팔 플랫 여기를 눌러주시고 이걸 이렇게 긁으셔도 되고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피크를 하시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겠죠. 치면서 일 번 줄 두 번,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할 때 슬라이드 십 플랫까지. 그래서 따다다다 여기도 이 박 삼 연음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이 번 줄 십 플랫 딴, 그 다음 칠 플랫, 그 다음 반박자 쉬시고 이 번 줄 오 플랫 으따, 그 다음에 삼, 사 번 줄 칠 플랫, 오 번 줄 사 플랫, 육 플랫, 칠 플랫, 구 플랫까지 hammering. 제가 약간 슬라이딩으로 한 것 같아요. 보니까 네, hammering이네요. 그죠? 제가 슬라이딩을 했는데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기, 그럼 여기 한 번이 돈 거죠. 이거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삼, 사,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한 번에 끝나면 거의 끝났어요. 두 번째는 똑같아요. 앞에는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뒤에가 여기 뒤에 하고 여기 G 마이너 아까도 코드 톤 하고 G 마이너 또 다른 코드 톤 일 번 줄 십 플랫, 이 번 줄 십이 플랫, 삼 번 줄 십이 플랫 여기를 두 박 끌어주고 그다음에 이 박 삼 로 십, 십이, 십이, 십, 십, 십이, 십. 그 다음에 일 번 줄 십에서 십사까지 슬라이딩. 그러나 다시 십이, 십이, 십. 어렵진 않다. 그 다음에 중심 이동해서 일 번 줄 오 플랫 한 박, 한 박자 쉬고 으. 네, 이 번 줄 팔 플랫, 칠 플랫, 오 플랫, 육 플랫, 삼 번 줄 육 플랫, 그리고, 그리고 삼 번 줄 칠 플랫. 으따 이렇게 되겠죠. 뭐 이렇게 아주, 아주 어려운 연주는 아닌데 깔끔하게 치고 좋은 톤을 갖고 치고 비브라토를 잘 넣어주는 것도 요령인 것 같아요. 한번 좀 천천히 띄워드려 볼게요. 삼, 사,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Hammering, 둘, 셋, 넷. 똑같습니다. 반복. 둘, 셋, 넷. 여기서는 이제 십사 플랫 슬라이딩 안 보이긴 했는데 여기 감안하시고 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축복합니다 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축복합니다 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 전주 부분은 기타가 두 대 파트로 나와져 있는데 한 대는 그냥 그 우리 노래할 때 연주법 자체에서 다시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 거는 이제 그 피아노 메인 그 리듬 라인을 한번 해볼게요. 첫 부분 한번 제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한, 한 라인만 들려드려 볼게요.
이렇게 되죠. 자, 이 첫 부분에 D를 잡으실 때 D를 이렇게 잡지 마시고 일 번 손으로 일, 이, 삼 번 줄 바레를 누르시고 이 번 줄 삼 플랫에서 이 번 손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이것도 D, 이게 같은 수예요. 이렇게 여기서 일 번하고 사 번 줄 동시에 치고 그 다음에 이 번 줄, 삼 번 줄 쳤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오 플랫 눌러주시고 다시 일, 이, 삼. 그리고 나서 손 띄고 다시 일, 이. 그럼 여덟 번이 되죠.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일, 처음엔 D를 잡고 일, 이, 삼. 그 다음에 일 번 줄 오 플랫 누르고 일, 이, 삼 띄고 일, 이. 그럼 총 여덟, 여덟 번, 여덟 번이 되는 거예요. 삼, 삼, 이니까 다시 이때 새끼손으로 이렇게 누르는 게 이게 관건이에요. 사실 일 번 줄 오 플랫 새끼손가락 D의 코드 톤이기 때문에 화음을 펼친 거에 불과하긴 한데 라인 좀 이쁘죠. 이게 좀 라인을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D major seven이라서 일 번 손 잡은 걸 띄시고 똑같은 방식 일 번 줄 오 플랫 넣었다 뺐다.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디 세븐인데 일 번 줄 오 플랫 손이 안 닿기 때문에 어떻게 방, 방법을 취했냐면 일, 일, 이, 삼 번 줄 오 플랫, 오 플랫, 오 플랫 누르시고 디 세븐 코드이기 때문에 어차피 디 세븐 요, 여기서 일, 이, 삼 번만 사 번 줄을 개방해 놔두고 일, 이, 삼 번 뛰게 되면 일, 이, 삼 번 줄 오 플랫, 오 플랫, 오 플랫, 삼 번, 이 번 줄 칠 플랫 요거만 하게 되면 D가 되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코드 톤이 다 녹아 있어요. 그래서 치는 방식 좀 다르죠. 여기는 사 번 줄 하고 이 번 줄 동시에, 그 다음에 삼 번 줄 다시 사, 이 번 줄, 그 다음에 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다시 이 번 줄, 삼 번 줄, 다시 이렇게 천천히 여덟 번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G를 잡는데 G를 여기서는 이제 하이 포지션 이렇게 삼 플랫에서 누르시는 건 좋은데 삼 플랫 발휘하시고 어, 사 번, 삼, 삼 번 줄 사 플랫, 그 다음에 삼 번 손으로 사 번 줄 오 플랫만 누르세요. 새끼손은 그대로 놔두세요. 여유 있게. 그 다음에 육 번하고 이 번 줄을 치고 이, 그 다음에 삼, 사, 이, 삼, 사를 쳐요. 근데 두 번째 칠 때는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오 플랫 누르고 이, 삼, 사 하고 띄고 이, 삼, 이, 삼. 아까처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똑같은 거예요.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사. 자, 근데 여기가 좀 어려운데 지금 제가 자세가 고정이 됐어가지고 G minor on D라서 여기서 삼 플랫 바레를 누르시고 이 번 손가락으로 오 번 줄 오 플랫, 삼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오 플랫 누르시고 역시 또 오 번 줄하고 이, 삼, 사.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오 플랫 누르고 이, 삼, 사 띄고 이, 삼이 되는 거예요. 아, 여긴 좀 다르네요. 그 다음에 일 번 줄 마지막 이, 삼, 사, 이, 삼, 사, 일 번 줄, 삼 번 줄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다시 D로 돌아와서 아까 D 처음 쳤던 거 E 마이너 치시면서 일 번 줄 삼 플랫 눌러주시고 아무것도 누르지 않으시면 돼요. 육, 왜냐면 오 번, 사 번 안 칠 거라서 이거, 이거 눌러봐 의미가 없습니다. 일 번만 누르시고 일 번 삼 플랫 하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칠 플랫 일, 이, 삼, 그 다음에 다시 삼 플랫 누르고 일, 이가 되죠. 그 다음에 에이 세븐도 이 톤이지만 사 번 줄 안 치니까 이 번 줄만 남으니까 이렇게 일 번 손으로 이 번 줄 눌러주시고 오 번 줄하고 일, 이 번, 일, 이, 삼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오 플랫 일, 이, 삼 다시 또 띄고 일, 이. 아, 여기다 아, 하나 다르네요. 일, 이, 삼, 일, 이, 삼. 그리고 이 번 손으로 일 번 줄 삼 플랫 눌러주고 일, 이가 되죠. 이렇게. 네, 굉장히 그 당시에 예쁜 라인으로 만들어, 아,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허성욱 씨가 피아노를 쳤었는데 너무 멋있는 피아노, 피아니스트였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거, 요거만 하시면은 끝나요. 그래서 요거 두 번을 돌게 되죠. 한번 해볼게요. 다시. 처음부터 쓰리, 포, and 두 번째 D major 세븐, 디 세븐은 코드 톤을 위로 올려주고 G. 그치? 이것과 첫 부분에 쳤던 것하고 그 이제 혼합이 되면 이제 그게 솔로가 되는 거죠. 그 전주가 되는 거죠. 한번 그 살짝 그 부분 한 번만 지금 반주 녹음된 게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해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앙상블이 되게 되면, 어, 멋진 연주가 되겠죠. 요 파트 투, 파트 원 부분은 연주법에서 그대로 나올 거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한번 그거랑 같이 협, 여러분들이 협연해서 연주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 이상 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축복합니다 연주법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어, 아까 전주 부분에서 여기를 같이 해서 파트 원으로 해서 할 건데 요걸 그대로 꼭 기억하시길 부탁드릴게요. 첫 부분에 D를 잡으시는데 코드는 D지만 D add nine을 일 번 줄 개방현을 무조건 다 놓는 거예요. 여기서는 모든 코드에 일 번 줄 개방현을 놓고 이렇게 놓으시고 사, 이, 삼, 일, 이, 삼, 일, 이 다시 한번 사, 이, 삼, 일, 이, 삼, 일, 이 났어요. 다시 한번 사, 이, 삼, 일, 이, 삼, 일, 일, 이. 그 다음에 D major seven도 역시 일 번 줄 개방현을 놔서 삼 번 줄 이 플랫, 이 번 줄 이 플랫, 사, 이, 삼, 일, 이, 삼, 일, 이. 똑같아요, 방식은. 디 세븐도 역시 잡은 상태에서 일 번 줄 개방현 사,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자, G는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약식으로 잡는 F, F 모양 이거 그대로 옮겨서 사 번 줄 오 플랫, 삼 번 줄 사 플랫, 이 번 줄 삼 플랫, 그리고 일 번 줄 개방현 역시 다시 사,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자, G minor on D라서 G minor 식스죠. 정확히 말하면 삼 번 줄 삼 플랫, 이 번 줄 삼 플랫, 일 번 줄 역시 개방현 사, 이, 삼, 일, 이, 삼, 일, 이. 다시 또 D 돌아왔죠. D add nine. E minor는 어차피 일 번 줄 계속 개방현이니까 아무것도 안 잡고 육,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에이 세븐도 역시 오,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요걸 되겠어요. 요거를 패턴을 계속 치면 돼요. 이때 주의할 점은 일 번 줄 무조건 개방현. 그 다음에 이제 어디가 문제가 삼십칠 마디 보면 G minor on D부터 해볼게요. 사, 사, 이, 삼, 일, 이, 삼, D, E minor, E minor 에이 세븐 한 반마디씩이죠. E minor 육, 삼, 이, 일, 그 다음에 에이 세븐 오, 삼, 이, 일, 그 다음에 D 사, 삼, 이, 일까지 쳤죠. 그 다음에 육 번 줄 개방현, 그 다음에 사 번, 삼, 삼 번 줄 개방현, 그 다음에 육 번 줄 이 플랫, 삼 번 줄 이 플랫. 여기는 G로 가기 위한 경과음이에요. 자, 다시 한번 사, D에서 사, 삼, 이, 일, 육 번 줄 개방현, 삼 번 줄 개방현, 육 번 줄 이 플랫, 삼 번 줄 이 개방현 하고 G로 가게 되죠. 이때는 G는 그냥 월, 노멀 코드를 잡으시고 육, 삼, 이, 일, 이, 삼, 이, 에이 세븐도 마찬가지예요. 자, 근데 D, 여기서 D, 다시 D도 원래 전주 잡을 때처럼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잡지 마시고 오 번, 오 번 줄 사 플랫 음이 필요해서 사, 삼, 이, 사, 여기서는 사, 삼, 이, 삼 이렇게 됐죠. 사, 삼, 이, 삼. 그 다음에 D major seven on C샵이라 오 번 줄 사 플랫하고 일, 이 번, 아니, 이, 삼 번 줄 이 플랫, 이 플랫. 오, 삼, 이, 삼. 그 다음 B 마이너스 잡으시고 오, 삼, 이, 삼, 일, 삼, 이, 아니, 오, 삼, 이, 삼, 일, 삼, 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G로 가기 위해서 오 번 줄 개방현. 이렇게 다시 하고 G 다시 육, 삼, 이, 삼, 삼, 일, 이, 에이 세븐, 삼, 이, 삼, 일. 자, 제 입이 좀 틀리셔서 이해해 주세요. 오, 사, 오, 이, 삼, 일, 이, 삼, 일, 이. 다시 또 D도 역시 아까 좀 똑같이 사, 삼, 이, 삼, 사, 삼, 이, 삼. 비 세븐. 여기서는 오, 삼, 이, 일, 이, 삼, 일, 이가 되죠.
방, 방식은 똑같아요. 오, 삼, 아, 오, 이, 삼, 일, 이, 삼, 일, 이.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치면서 사, 아, 오, 삼, 이 치고 이때 오, 삼, 이 친 다음에 중심 옮겨서 칠 플랫 harmonics 이 번 줄, 일 번 줄 칠 플랫 harmonics 이렇게 하고 끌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또 다짐하며 오늘의 영 나오겠죠. 요거만 주의하시면 돼요. 자, 그, 뭐, 그, 그럼 쭉 똑같이 반복되는데 이제 뒤에 엔딩 부분 한번 볼게요. 드립니다 하고 칠십일 마디 보면 D를 잡으시고 사, 삼, 이 하고 일, 이 번 동시에 두 번 사, 삼, 이, 일, 이 번 다시 삼 번 줄 치면서 다시 일, 이 번 치면서 일 때는 일 번 줄 개방현, 일 번 줄 개방현을 손 떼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눌렀다가 손을 떼면 돼요. 다시 한번 사, 삼, 이, 일, 이, 일, 이, 삼 개방현 일, 이, 삼 이렇게 되죠. 요거 연결해 볼게요. 둥다든 따단 둔 딴 둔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B 마이너 칠 플랫에서 칠 플랫 바레를 누르시고 이때는 삼 번 손으로 삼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구 플랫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오, 아, 육, 사, 삼, 일, 이 두 번 다시 삼 번 그리고 나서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십 플랫 다시 삼 플랫 이렇게 여기 해볼게요. 그 다음에 G의 다른 코드 포지션이 여기서 이게 뭐냐면 D, E, F, G에서 아까 D 요런, 요런 모양 잡으신 거 있죠. D, E, F, G인데 여기서 하나 더 첨가 사 번 줄 어, 구 플랫 요거 하면 G가 되, G가 되게 돼요. 그래서 일, 이, 삼 번 줄 칠 플랫 칠 플랫 그 다음에 이 번 손으로 이 번 줄 팔 플랫 삼 번 손으로 사 번 줄 구 플랫 누른 다음에 rasgueado로 치고 그리고 새끼손가락 일 번 줄 십 플랫 이렇게 그 다음에 G minor on D의 다른 코드 톤인 일 번 줄 십, 이 번 줄 십일, 삼 번 줄 십이 아까 그 전주에서도 했었, 간주에서 했었죠. 그 다음에 사, 삼, 이, 일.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일 번 줄 십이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여기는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십이를 눌러줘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일 번 줄 십 플랫 누르고 일 번 손으로 일, 이, 삼 번 줄 칠 플랫, 칠 플랫, 칠 플랫. 어차피 칠, 일 번 줄 칠 플랫은 얘가 일 번 십 플랫이 대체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시면 돼요. 연결해 볼게요. 셋, 넷.
예, 뒤에는 약간 retardado 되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드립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상으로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